자, 팔월 이일 목요일 항셍지수선물 개장 전 매매전략 안내하겠습니다. 어, 네, 개장 전 아시아 증시 현황 니케이 이백이십오 영 점 영팔 퍼센트 어, 하락 중, 그리고 코스피 마이너스 영 점 일이, 코스닥 마이너스 영 점 사사 퍼센트 각각, 어, 약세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항셍도 약간 어제 야간 선물 종가보다도 조금 더 아래로 밀려서 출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항셍지수선물 뭐 보시다시피 음, 일간 추세 하락입니다. 제가 요걸 표시를 안 해놨군요. 요거까지 열었어야 되는데, 네, 일간, 일간 추세 고점 저점 계속 낮추는 하락 진행 중이고요. 어, 이팔이삼공, 이팔이삼공 요건 어제 종가에 맞춰져 있는 거고, 이팔이삼공 오늘 회복하지 못하면 전일 야간 선물 종가가 요거니까 요거 기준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팔이삼공 요 위로 올라오지 못하면, 어, 장중 뭐 일간 계속 내려가게 됩니다. 어, 어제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을 보시다시피 한 번에 다 이탈하고 내려가 버렸죠. 어, 뭐 변동성도 좋았고 진폭이 일단 오백 틱이 넘었습니다. 오백오십칠 틱. 어제 우리 방송에서 매매하는 시간에는, 오전 시간에는 그렇게 많이 밀리진 않았어요. 보시다시피 요런 정도에서 거의 끝났고, 어, 여, 여기였죠. 예, 여기서 아주 지루하게 움직이다가, 어, 요거 깨면서 이제 매도 하라는 고지점이었죠. 고점, 저점 넘어가는 대로 대응 밀리면서 아주 급하게 내려왔고요. 이십일선까지는 내려왔는데 요거 오후에 무너지면서 아주 또 큰 파동이 한번 또 나왔습니다. 네. 어, 어제 야간 선물 종가 영 점 오삼 퍼센트 내려서 이팔일사육, 예상 시가는 일일구, 이팔일일구 예상하고 있습니다. 요 부분인데요. 어, 하락 추세가 이팔공칠팔, 여기 이팔공칠팔 깨지면 하락 추세가 더 강하게 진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여기서 반등하면 이제 더 하락이 없이 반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 이팔공칠팔 여기 깨는지 반등해서 올라가는지, 예, 요 지점에서의 방향 잘 보고 대응하면 됩니다. 어, 궁극적으로 여기서 반등했을 경우는 전일 저가를 회복해야 위로 강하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비추세 구간은 어, 이팔공칠팔에서 이팔일육삼, 이렇게 정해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매매 전략은요, 이팔일이칠 기준으로 이팔일육삼 돌파하면 매수, 이팔공칠팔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이 구간에서는 관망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어, 시가가 십사 분에 나오니까 시가 나오면 어, 오늘 차트의 중심값 계산해서 다시 한번 수정 전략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